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업그레이드 된 문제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꿈과 우주 개발은 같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질문하십시오.
선생님은 이 꿈 분석 심리상담사 이렇게 대표님께서는 다양하게 이렇게 학문으로 가지고 이렇게 꿈을 분석을 해서 대처법이 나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제 달에 사람이 살 수가 있을까요?
예. 달에 사람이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들면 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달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물이 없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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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기가 없죠. 그 다음에 연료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을 만족시켜주면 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우주인들이 막 한 번씩 이렇게 가지고 우주를 한 번씩 갔다 오는 그런 뭐 방송을 한 번씩 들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준비를 해갖고 가면 된다.
준비를 하는 게 현장에서 만들면 되죠.
아, 현장에서요?
예.
그러면은 물, 연료, 공기를 어떻게 구하나요? 현장에서?
우리는 얼음이 얼면 녹여 물 떼야 안 돼요.
되죠, 물이.
우리가 겨울에 깡깡 얼었다가 지금 봄이 되면 어떻습니까? 잎사귀에 풀들이 보면 이슬 맺히는 못 봤어요?
됩니다.
그러니까 지열이 올라오도록 만들기 때문에 우주에서 달에서 있잖아요.
음, 예, 예,
어떤 건물을 지어서 이걸 갖다가 지금까지는 달이 노출대가 있잖아요.
예, 예.
노출대가 있는데 어떤 건물을 지어가지고 열을 보관했다가 있잖아요.
네,
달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15일간은 거의 2주간은 우리가 달이 한 달 30일이잖아요. 그러니까 15일간은 낮이고 15일간은 밤이라는 사실 아십니까?
예, 예. 잘 모르고, 이게 참 외국에 그런 나라가 있다는 말은 들었어요.
아, 그거는 북극에 그런 거 있는데요.
네네네.
자, 그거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태양이 지금 남극 쪽으로 밑으로 내려가 보면 밤이고, 그 위로 올라오면 낮이고 이런 식이거든요.
음, 네네.
자, 그 마찬가지로 달은 6개월, 참, 2주간 약 14일이나 뭐 15일 정도는 밤이고, 뭐 2주는 낮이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근데 낮에는 온도가 130도까지 올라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밤이 되면 영하 130도 내지 150도 내려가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전부 다 물은 없고 공기도 없잖아요.
예, 예.
공기가 없는 게 공기가 깡깡 얼어붙는 거예요. 그러면은 열기를 식히면 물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우리 사막에 보면은 물이 하나, 비가 없고 없는데도 밤이 되면 그 기온이 낮아지면 있잖아요.
예, 예.
공중에 떠있는 열기가 식습니다. 우리가 그 밤에 이슬 내리는 똑같은 현상이거든요.
음, 네네.
그렇다면 조적을 하게 되면은 열기를 조정하면 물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열기를 그 태양광을 만들면 에너지가 돼야 안 돼요.
에너지가, 자체에서 만들어가면서요.
그렇죠. 놓고 뭐 공기도 되고 물도 되고 연료도 되고 또 심지어는 있잖아요.
아, 예, 예.
그 무게가 6분의 1이거든요.
예, 예.
그 우리는 그 20kg 정도 보통 사람들이 뭐 배낭 같은 거 들고 진다면은 달에는 120kg까지 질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게 무게 높은데도 들어진다고요?
그렇죠. 무거운 것도 그렇게 들 수 있잖아요. 6배를 더 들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뭐 우리가 뭐 걸어가는 것도 이제 붕붕붕붕 뛰어가잖아요. 뭐 차도 필요 없겠네요.
와, 어, 그런데 선생님 있잖아요.
보니까. 어떻게 보면. 예.
꿈과 달의 개발 공통점은 뭘 말씀하는 거죠?
달이 좋은 것은 뭡니까? 아까 우리가 잘 사용하면 어떻습니까? 가장 약점이 공기도 없고 물도 없고 연료도 없잖아요.
네네.
공기를 식히면 공기가 숨을 쉬도록 하면 되는 거고, 그거를 녹이면 물이 되는 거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태양광을 하면 에너지가 되니까 아무 그 어떤 여우맨들 공장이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예, 예.
충전만 잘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 없는 희토류 같은 게 있어요.
아,
중국의 세계에서 지금 희토류라는 그 반도체 같은 데 들어가는 그 아주 귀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칩 같은 데 들어가는데 이게 그 희토류라는 그 금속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 옛날에 그 일본이 그 중국 때문에 그 희토류 때문에 한번 출항복을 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그 중국이 미국에도 그런 그 수작을 한 부리다가 한번 혼쭐이 난 경우가 있습니다. 뭐 희토를 안 줘도 너희 거 없어도 관계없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달에는 희토류가 무진장 있답니다.
네네. 예, 예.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남한보다 북한이 그 지금 석탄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없어요?
아, 많이 있죠.
러시아 같은 지하자원이 많죠.
예, 예.
날씨가 춥기 때문에 굳어지는 거죠. 굳어져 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미라 같은 거 보면은 냉기가 있는 데서 인간이 안 섞고 있죠.
예. 예, 예.
그렇다면 달은 극도로 추운 곳이기 때문에 그런 귀금속의 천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는 공기도 오염되어 있지 않고요.
아,
물도 뭐 공중에서 만들었을 수도 있고 태양 에너지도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데 없는 것이 아니고 조정만 잘하고 우주복만 입고 다닌다면은 어떻게 보면 살만한 세상이 될 수가 있죠.
음, 음, 아. 근데 이제 <laughs> 재밌는 말로 옛날에요.
<laughs>
우리 어머니께서 하는 말씀, 하늘에 가면 또 하늘에도 나라가 하나 있다. 땅 밑에도 또 나라가 하나 있다 하는 그런 얘기가 그 뭐 근거 없는 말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일반적으로 하는 거고 뭐 있을 것이다 그건 추측하는 거고, 달 같은데 그러니까 무궁무진하게 개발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럼 달이 개발이 되면 화성하고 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우리가 뭐 드론기 비슷하게 있잖아요.
예, 예. 음, 네네.
인공위성을 날리면 사람이 타는 게 아니고 로봇을 실어가지고 화성에서도 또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럼 차츰차츰 뭡니까? 우주가 정복이 살살 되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로 우리 꿈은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잘 때 우리 안 꿔요.
예, 예.
우리가 잘 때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를 왔다 갔다 하는 꿈이잖아요.
예, 예.
거기에 무슨 우리가 물이 연료 공기가 필요 없듯이 시간이 필요 없고 우리는 꿈속에서는 사물과도 대화를 하고요.
예, 예, 예.
죽은 사람과도 대화를 하잖아요.
예, 예.
그 달 개발하고 틀릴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궁무진하죠.
어, 오, 이렇게 듣고 보니면 진짜 맞는 말씀 같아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는 현재 시대 있잖아요.
음, 예, 예.
프린터 같으면 그냥 종이 프린터 하는 시대라면은 우주 시대는 예를 들어 가지고 입체 프린터 하듯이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만 가지 프린터 한단 말입니다. 그 마찬가지로 꿈은 마음을 마음대로 프린터 하잖아요. 그러니까 꿈은 지금 사람들이 잘 몰라라 그런데요. 우주 개발보다 더 위대한 겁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이건 자체에서 머릿속 두뇌 자체가 우주 아닙니까?
음, 아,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가 그 뭐야, 물도 없고 연료를 다 공기를 싣고 산소 공기를 싣고 우주에 이렇게 가듯이 뭔가가 이제 지금 현재 있는 걸 더 뭐야 찾으려고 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꿈은 이렇게 모든 거를 지금 돈 이런 거 준비도 안 하고도 얻어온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예, 무궁무진하죠. 우리가 그 산에, 높은 산에 가면 마스크 켜요, 안 켜요?
어, 키죠.
마스크를 왜 낍니까?
산소가 부족해서.
새는 공중에 날아가 산소 없는데 어떻게 납니까?
아,
우리가 인체가 그것을, 그 공기를 녹일 수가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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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 배는 그 카나다 북쪽 못 가죠.
예, 예.
쇄빙선은 가잖아요.
음,
일반 비행기는 못 가는데 로켓은 우주 나잖아요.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는 그 기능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꿈에는 마음대로 돌아다닙니까? 안 됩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데는 눈은 보는 건 보고 귀는 듣는 거, 코는 냄새 맡는 역할밖에 못 하잖아요.
돌아다니죠. 그렇죠.
꿈을 꾸면 이것이 전부 다 사방에 전부 다 열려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꿈은 마음이 우주겠네요.
그렇죠.
아, 예, 예.
무궁무진하잖아요. 상상, 상상.
내가 생각하고 있는 마음, 생각, 아, 생각 안 하는 것도요.
생각 안 하는 것도 나옵니다. 생각 안 하는 것도 나와요. 카나다에 가면 얼음이 꽁꽁 얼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밑에 크릴 새우라든지 만화가 고래 같은 거 춤을 추고 있잖아요.
예, 예.
그 마찬가지로 우리 자고 있지만 그 두뇌 속은 얼마나 우주하고 활발 운동을 하고 달 속에서 그쪽에 보면 어떻습니까?
음,
우리는 공기도 없는데 그거 왜 가느냐 합니다. 아니 공기 녹여 소모되고 녹여 물되고 연료되고 완전히 여기는 공장이 뭐 화석 연료를 해가지고 뭐 캐고 하잖아요.
음, 음, 예, 예.
뭐 태양을 식히면 되는데.
진짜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우리가 꿈을 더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을 자꾸 자꾸 앞으로 그 유튜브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